안녕하세요, 첼라입니다. 오늘은 핑크에이지의 세컨 브랜드이자 영브랜드인 베베로제가 3월 중에 런칭을 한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어요. 기존 핑크에이지 제품이랑은 어떻게 다르고 어떤 제품들이 출시되었는지 한번 만나볼까요? 우선 베베로제 브랜드는 가격도 저렴하지만 퀄리티까지 놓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즐기실 수 있는 라인이고요. 이번에 통가발이 4가지 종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가성비가 끝내주게 좋은 저렴이 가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학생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헤어 컬러라든지 그리고 헤어 컬 모양도 굉장히 영한 감성으로 나온 제품들이에요. 피치피치 제품부터 보여드릴게요. 피치피치 같은 경우에는 엄청 길어요. 가슴 살짝 밑까지 내려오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엄청나게 긴 머리에다가 숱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여신 스타일 같은 느낌으로 연출을 하고 싶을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은 헤어스타일입니다. 이거는 핑크에이지의 러브레시피라는 가발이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끝에가 이렇게 S컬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헤어 컬이 들어가 있으면 조금 더 성숙하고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연출을 할 수가 있고, 베베로제의 피치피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귀엽고 소녀소녀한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가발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착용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착용한 제품은 피치피치의 애쉬 모카 브라운이에요. 솔직히 이런 컬러, 특히 이렇게 애쉬가 도는 컬러는 염색으로 한 번에 내기 힘든 컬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이런 컬러를 연출하고 싶으셨던 분들이나 이렇게 숱 많은 롱 헤어가 로망이셨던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 요 정도까지 오는 굉장히 긴 헤어스타일이에요. 근데 끝이 이렇게 살짝 C컬로 말려 있어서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는 스타일이죠. 이 피치피치 말고도 세 가지 디자인이 더 있어요. 하나는 시나베리라고 이렇게 단발 헤어스타일인데요. 기존의 핑크에이지 제품보다 살짝 조금 더 귀엽고 상큼한 느낌의 단발이에요. 그래서 단발병 걸리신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싶은 스타일이고요. 제가 쓴 피치피치, 그리고 섬머베리는 끝을 살짝 드라이를 한 것 같은 중단발 기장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약간 사랑스러운 느낌의 러블리한 스타일이랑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고요. 그리고 로얄 자스민 같은 경우에는 미디움 기장, 헤어 끝이 레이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산뜻하고 발랄한 느낌이 들어요. 데일리로 쓰기 좋은 가발인 것 같아요. 컬러도 애쉬 모카 브라운 말고도 다크 브라운, 초콜릿, 그리고 밀크 브라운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출시가 되는데 가발마다 출시되는 컬러들이 살짝 다를 수 있으니까 자세한 거는 상세 페이지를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착용을 해봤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요 가발을 착용을 할 때 따로 뭔가 세팅을 더 추가로 할 필요가 없어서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뭐 이렇게 앞머리를 따로 이렇게 더 자른다든지 추가적인 세팅이 필요 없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했고요. 착용감도 좋고 일단 헤어숱이 굉장히 풍성해서 원래 머리숱이 많으면 더 미인으로 보이는 거 아세요? <laughs> 그래서 헤어숱이 굉장히 풍성해서 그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원래 이제 기존 핑크에이지의 러브레시피랑 살짝 비교를 해드리면 조금 더 성숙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의 컬이라면 베베로제 피치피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영하고 학생분들에게 잘 어울릴 법한 소녀소녀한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러브레시피는 이렇게 동그랗게 S컬이 말려있고 피치피치는 가볍게 C컬로만 마무리가 되어 있죠. 이렇게 러브레시피랑 비교까지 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 특히 이 베베로제 가발 같은 경우에는 학생분들이 굉장히 사용하셨을 때 예쁘게 잘 어울리실 것 같고 크게 금전적으로 부담이 없을 것 같아서 많이들 착용해보시고 가발도 이렇게 예쁘게 스타일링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랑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첼라 채널에도 많이 놀러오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